우리는 건강 습관에서 중요한 것은 유산소 운동이라고 알고 있는데요. 하지만 유산소 운동은 물론 훌륭한 방법이지만 보다 강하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한 효과적인 운동은 근력 트레이닝과의 조합임을 나타내는 데이터가 점점 더 나타나고 있습니다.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근력 트레이닝은 생물학적 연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저널 바이올로지의 논문을 발표한 연구팀은 웨이트 트레이닝이 노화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하기 위해 이십에서 육십구 세 남녀 약 오천 명에서 수집한 데이터를 분석했는데요. 연구팀은 우선 혈액 검사를 실시해 조사 대상자의 염색체로 세포 수명을 결정짓는 역할인 텔로미어의 길이를 조사하고는 최종적으로 주당 구십 분간의 근력 트레이닝에 의해 생물학적 노화가 약 사 년분 억제되어 있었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. 사실 이 결과는 미국 보건복지부 에이치에이치에스가 공표하고 있는 운동 가이드라인에서 권장되는 운동량과 거의 같다고 합니다. 근육 트레이닝은 만성질환에 의한 손상의 일부를 완화하고 잃어버린 근육량을 되찾아 휴식 시 대사량을 끌어올리고 지방의 감소를 촉진하고 심혈관의 건강 상태를 개선한다 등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결과로 병을 예방하고 세포의 노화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. 한편 텔로미어의 길이에 관해서는 근육 트레이닝을 하는 시간이 길수록 보다 좋은 결과가 얻어지고 있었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